어, 내 앞에, 내 앞에. 어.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와.
그 위에 있어. 맞아, 피할게요.
저기, 저기 달았다. 팀 전면.
저, 저, 저기 있어요, 좀.
<laughs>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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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어, 어, 팀 전면. 와, 빨리, 아니, 기본.
저, 저, 거, 거리 좀 있어요.
어.
놈들한테 당했어!
아, 형 빠지세요.
한 놈 잡았다! 클레이모어 설치 중!
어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돌아서, 돌아서 온 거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진짜. 저번처럼 다, 다이하드에서 일로 다이렉트로 넘어오더라, 이가. 그 기억나지?
네.
그거 봐주고, 스타디움에 혹시 가게 될 수 있으니까. 어, 앞에 헬기. 어, 저 헬기다. 한 명 죽였다. 한 명 죽였, 잡았다.
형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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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뛰어내렸어.
헬기 주고 가네, 지금.
어땠다, 씨발, 쏘다 떨어졌다.
정말, 정말, 어! 정말 헬기다. 좀 살려줘. 와. 어?
올라온다. 왔다.
뛰어내릴 걸 창문이 있어가지고 아마.
들어오면 죽어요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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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스맥 머리 위에 윈디 형 머리 위에 잡았어 잡았어.
저 뒤에서 온다, 뒤에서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팀 전면, 팀 전면.
뒤에 거죠.
어, 어. 보조 먹었다. 지금 일로, 일로 와봐라. 여기, 여기 담벼락 있다.
어어.
나 잡았어, 잡았어.
그 위에 또 있어.
어.
여기, 여기. 이 층, 그러니까 옥상이 아니라
있어, 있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갑자기 웃긴다, 니. 위에도 있어. 이러니까 웃기잖아.
형님, 좀 있어.
십팔 층 위에 중간, 중간층 있잖아, 중간층, 저기.
<laughs> 제가 이거. 기범아, 합류해라, 임마. 이러면서.
아니, 저, 저만 내 보고 있어.
완전 둘러싸. 다섯 팀 남았고. 네 팀 남았어, 우리 빼면.
음, 오케이, 오케이. 내 앞에 한 팀, 내 앞에 한 팀 싸운다. 그 새끼들 오면 잡아야, 잡아 죽여야겠다.
기범 앞쪽에 얘 저기 있다.
재현이 형 앞에.
움직임 포착!
재현이 형 앞에 있어. 재현이 형 바로 앞에 있어.
움직임 포착!
바로 앞에?
어, 거기 형 찍은 데 있다고.
어, 그래, 그래, 그건 알지.
어이, 보인다, 지금.
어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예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
안전지대까지 뛰어!
예. 잠깐만, 예, 맞아, 맞아.
여기서 저격하고.
그것보다 오백 원 더 비싸요.
여기서 저격하고.
목표 지점 설정!
예, 감사합니다.
어, 재현이 앞에.
앞에, 지현이 앞에.
지나간다.
앞에.
아, 그거 쏘지 말자, 일단.
어, 쫓아가야지. 어,
한명 더 있다.
내가 올 거야.
어, 거기만 잡으면 우리가 이겨. 우리가 위, 위, 위치가 좋아서. 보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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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마. 어차피 쟤는 뛰어내리게 돼 있어.
얼마나 하지? 우리, 우리, 우리 위치를 몰라.
적 발견!
뛰어내리네.
조심해, 적이 강화한다.
어? 가까? 어?
오케이, 죽였어. 한 놈 죽였다. 한 놈, 한 놈 죽였다.
어디 위에 아래? 위에 있네, 위에 있네.
미, 미, 야, 얘들아, 군수, 군수방 들어갈게.
밑에 있네.
탄약이다.
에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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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어? 내려가면 안 되는데. 일단, 살짝만 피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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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타. 이거 타, 점프.
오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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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밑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우리 아래 있다.
어, 밑에 있다. 보인다, 보인다. 깜빡했어, 깜빡했어. 오케이, 쓰러뜨렸어.
아까 그쪽에 쏜다, 김치야.
어. 밑에 좀 잡았어.
일로와, 윈도우 일로와.
예.
끝났어요.
클랜 위에 있어.
그래, 위, 어, 뛰어내린다, 뛰어내린다.
뛰어내린다.
잡았다, 잡았다.
어? 그, 통신탑, 통신탑 위에 있어. 아까 우리가 봤던데.
이건 다시.
이거 형님 부활했을 때 저희 그거 안 될 것 같아요. 얘들 진짜 빨라.
여기 레이, 빙탱 뭐 애들 레이스 펼치겠는데, 저기.
드디어 마지막이다. 기회를 놓치지 마라. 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 복귀한다. 대기하라.
나이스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이게 정말 시켜 어딘지 알겠어?
어. 이, 이, 이 안에, 이 안에, 두부야, 내 집 안에 이 층에 아이템 많다. 팀 전멸. 어, 한 명 더, 한 명 더. 어, good, good.
와, 형님 아니었구나.
팀 전멸, 팀 전멸, 팀 전멸.
와.
가스 접근 중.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난 못 자라. 내일, 나 내일 접경 가거든요.
아, 내, 내일 가는 날이구나.
어, 그거 오늘 금방 너도 책 좀 사고.
돈 쓰기 전에 죽으라고.
어, 지금 옆에 있어도 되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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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 난다.
내일 어디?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가스가 온다.
방금 그 앞에 이 층에 뭐 안 보였어?
왜 안 나왔어?
차 타고 올라가고.
오!
가스 접근 중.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개새끼 뭐지?
그 위쪽에 있을 것 같다. 오른쪽 위에. 형 아까 그 반대쪽에서 날라왔는데 거기 뛰면 불안하지 않아?
반대쪽 아니고 뒤에서 날아왔어.
아니 처음에 저쪽에서 움직일 때.
어,
가스가 온다.
저 새끼 위로 올라갔나? 차에도 있구나.
온다 온다.
뒤에는 없나 보네.
다섯 명 남았다.
가스다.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.
그 앞집에 하나 있어.
응, 응. 이 총으로 쏘는 게 낫겠다.
한번 갈겨요, 돈.
가스가 온다.
어, 어, 그 빨리, 빨리, 빨리 와.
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. 알겠다. 공격을 개시한다. 빗나갔다. 가스 접근 중.
못 쏜다.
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
위치가 너무, 너무 안 좋은데.
가스가 온다.
나 괜찮다, 나 괜찮다. 응.
적 정밀 공습이다.
나 그거
엄폐!
이거 이거 다 쏜다, 쏜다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 가스 접근 중. 임무 완료.
어, 제우스 있다. 아이디가 제우스가 있다. 한국 사람 누구잖아.
러시아에서 항상 뒤에 있던 애들 지금 오른쪽 위로 올라갔다.